우리 이어 계시는 우리 그 아신 분들은 참 오래됐다.
아, 이게 엄청 오래되셨어요.
내보다 더 먼저 이 환경봉사단이 우리 진주에 제일 먼저거든.
아,
2014년도부터 우리가 이 봉사단이 이걸 했는데 2014년도부터 활동을 계속 해왔으니까.
내가 아까 요 밑에서 뛰는데 자꾸 올라온다.
내가 2015년도 11월부터 진주 단장을 맡아가지고 6개 봉사단을 발대시키고 우리가 그 해왔는데.
이게 몇 년째 그러면 이거 봉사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연탄 봉사는 환경봉사를 격주로 계속 이제 많이 해오셨고, 연탄 봉사는 지금 한 2, 3년 됐나?
진주는? 연탄 봉사는 2019년도부터 아마 하셨어요.
그렇게 자체 그 하다가 이제 올해는 공단에서 좀 지원을 받아갖고 조금 더 양을 늘렸지.
누가 딱 말을 하지 안 받으신데.
우리는 물리 방을 갈 때는 왜 성적 없는
일하는데.
머리 바빠 네.
동영상 촬영합니까?
이자 3분
우리끼리.